에이비씨디의 편차를 어, 나타낸 표래요.
네.
그치? 몸무게 분산 육 점 팔일에 이에이비 구하래.
그럼 네. 그럼 A 플러스 X 네.
분산 구하는 과정은 처음에 평균, 그 다음에 편차, 그 다음에
편차 분산 표준편.
이런 식으로 어, 표준 편차 이렇게 하면 되겠지?
네. 네.
평균부터 구해볼까?
그 A 플러스 B 플러스 일 나누기 오.
왜?
평균이 그 아, 아, 이게 아 편차.
얼마, 얼마인지 모르지 않나?
아, 그쵸. 예. 편차니까 그 A 플러스 B 플러스 C 플러스 D 플러스 E가 아, 그것도 문제네요.
그치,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
편차가 근데 다 합친 게 영, 영이니까
맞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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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그래서 여기서 A 플러스 B는 이거 다 더한 건 영이어야 돼.
B 어,
제곱해서 더하면 영일 수 없겠지.
예.
그러니까 다 더하면 영이 돼야 돼.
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이, 일이다. 네.
됐나요?
예. 분산은 오 분의 A 제곱 플러스 사 플러스 B 제곱 플러스 십육 플러스 A. 네. 해가지고 십, 시키면
맞아. 그래서 편차의 제곱끼리 다 더하면 되겠지?
네.
A제곱 사, B제곱 십육, 일 나누기 오 하면
사 B 제곱 십육 일 오는 육 점 팔. 그 다음에 A 제곱 플러스 B 제곱이 A 플러스 이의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여서
어
전개해서 대입해가지고 하니까
그렇지. 바로 그거야. 그래서 이렇게 하면 된다. 됐습니까?
네.
음.